예수 그리스도를 믿지만 안식에 들어가지 못한 자는 이제라도 자기를 부인하고 자기 십자가를 지고 차원의 관점에서 안식에 들어가야만이 영원한 도성에서 영원히 안식을 누릴 거 아니겠습니까? 지금도 열려 있다라는 이야기예요. 사람이 죽기 전에는 기회는 항상 열려 있다. 아멘. 그러니까 10절에 보시면 이미 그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의 일을 쉬신 것처럼 그도 자기의 일을 쉬느니라. 이 말의 뜻이 뭔가 하면 이미 그의 안식, 예수 그리스도의 안식에 들어간 자는 하나님이 자기 일을 쉬신 것 같이 하나님이 완전히 이루셨기 때문에 멈추었다 그랬잖아요. 멈춘 것처럼 우리도 우리의 혼이 몸의